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이번에 신서버 클래스는 정하셨습니까? 저도 정말 많이 고민이 되는데 맨땅에서 시작하는 게 진짜 오랜만이거든요. 그래서 잘할 수 있을지 자신이 그렇게 없습니다. 마지막에 했던 게 기르타스 서비였어요. 그 이후로 맨땅에서 시작한 적이 없기 때문에 저한테 질문을 간간히 주시거든요. 신서버 시작할 건데 클래스 추천 좀 해달라고. 그런데 모릅니다. 저도 <laughs> 워낙 예전에 했기 때문에 요즘 뭘로 시작해야 좋은지 감이 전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클래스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가장 먼저 신성검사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왜 첫 번째가 신성검사냐면 제가 이번에 생각하는 클래스가 신검이랑 암기거든요. 이미 마검사를 만들어 놓기는 했습니다만 마검사가 진짜 아닌 것 같다 싶으면은 신검을 주캐릭으로 밀 거고 마검사는 60레벨 만든 다음에 삭제하고 암흑기사 이렇게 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신성검사가 초반에 좋아서 고르는 게 아닙니다. 신성검사는 섭 초반에 고생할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왜냐면 기본 스킬이 다 명코거든요. 선점기 저지먼트 이거부터 명코 4만 개 모아야 배울 수 있어요. 스킬 합성이나 뽑기에서도 안 나옵니다. 이걸 배워야지 그나마 암기, 뇌신, 투사와 같은 라인에 설 수 있는 건데 처음에 시작해서 명코 4만 개 모으기가 생각보다 쉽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laughs> 물론 어떤 이벤트들로 이렇게 해서 성장 지원이 있다고 한다면 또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죠. 세인트 블레스랑 세인트 마스터리 이거 두 개도 명코 스킬이고, 그리고 나중엔 세인트 브레이브도 배워야 되고, 참고로 세인트 바이탈은 명코로 배우시면 절대 안 됩니다. 스킬 합성으로 나와요. 거기다가 엠틱도 신경 써야죠. 세인트 스톰이랑 저지먼트 이거 두 개 하는데도 엠틱 소모가 은근히 있거든요. 아마 초반에 컬렉이 아예 없을 때는 MP가 계속 모자랄 거예요. 신성검사는 MP를 쓰는 클래스입니다. MP를 쓰면은 가볍게 다녀야 되고, 뭐 다른 클래스 이야기를 좀 하자면 암흑기사 투사는 무거워도 상관없거든요. 82% 맞추고 그냥 다니면 돼요. 그런데 신성검사는 MP를 소모하기 때문에 일단 가벼워야 되고 거기다 MTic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무과금으로 처음부터 시작하기에는 좀 빡센 클래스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저도 이런 사실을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신검으로 생각하는 이유가 처음에는 빡세도 기본 스킬 플러스 immune까지만 배우면 어느 정도 자사가 안전빵으로 돌아가는 그런 클래스니까 정말 좀 길게 보고 선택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길게 본다고 말했는데 신성검사는 어쨌거나 명코만 모으면 사냥 관련 스킬들은 전부 배울 수가 있단 말이죠. 유니티 빼고. 그래서 중간에 뭐 다른 클래스가 이렇게 나와서 클래스 체인지의 유혹에도 안 흔들릴 것 같고 뚝심 있게 쭉 할 수 있는 클래스이라서 저는 초반에는 어렵지만 신성검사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부캐를 암흑기사로 하겠다고 말했는데 정말 단순히 이벤트 던전 열릴 때를 대비해서 키울 생각입니다. 이벤트 던전이 아데나 수급 증표로 제작 이런 게 너무 좋다 보니까 거기에서 다른 캐릭보다 몇 배의 효율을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 이유 때문에 단순히 암기를 하나 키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좀 생각을 해보면 신섭에서 평소의 사냥이 그렇게 좋을까라는 부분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그렇게 좋을 것 같은 느낌은 아니거든요. 암흑기사 자체는 전형적인 강약 약한 캐릭터입니다. 강한 사냥터에서는 한없이 약하고 약한 사냥터에서 한없이 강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알비노 같은 데서 효율이 나오기 정말 어렵습니다. 알비노의 스펙을 아예 압도하는 그 정도가 아니면 효율이 나오기가 어려워요. 아무튼 제가 얘를 알비노로 들었지만 이 캐릭터보다 스펙이 높은 다른 사냥터 그런 데는 다 마찬가지입니다. 문제는 이 다크소울입니다. 내가 몬스터를 녹여야지 확률로 이 다크소울이 차죠. 그리고 방출하겠죠? 그런데 몬스터를 잡는 속도가 느리면 이게 안 찹니다. 어쩌다 한 번씩 차서 이렇게 방출하면 괜히 주변에 몹만 끌고 와서 두들겨 맞다 죽는 그런 그림이 심심치 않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암흑기사는 사냥터의 벽을 넘을 때 그 spec up의 강도가 다른 클래스보다 높다고 생각해요, 저는. 반대로 몬스터가 약한 곳에서는 한없이 좋은 클래스고, 그리고 신섭에 사람이 엄청 많다면 이것도 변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떤 사냥터에서든지 사람이 몹을 완전히 압도하는 곳이면 다크소울이 힘을 못 내거든요. 왜냐면 잡는 몹이 있어야 이게 차니까. 예를 들어서 라바 던전 생각해보세요. 라바 던전에서 이거 막 뿌립니까? 못 뿌리죠? 그리고 이거를 막 뿌릴 수 있다고 해도 좀 문제인 게 아데나 소모입니다. 초반에 낮은 사냥터에서는 몬스터들이 아덴이 진짜 짜요. 거기서 획득하는 아데나로 이 다크소울을 커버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좀 있고, 여러모로 솔직히 암흑기사 관련해서는 좀 부정적입니다. 뭐 어디까지나 저의 생각이에요. 형님들의 생각이 다르시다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신섭은 약간 무법자 같은 느낌 나잖아요. 초반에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죽이고 그런 것도 굉장히 많은데 암흑기사의 이런 사냥 가장 첫 번째 타겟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강력하게 들어요. 그리고 또 하나 걱정인 게 뭐냐면 기존 서브의 암흑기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착한 클래스잖아요. 전부 아데나 스킬만 배우면 되고 다크 크리티컬도 스킬 합성으로 배우면 되고 이 부분에서 일단 먹고 들어가는 클래스거든요. 그런데 신섭에선 이야기가 좀 달라요. 다크 벤전스랑 다크 가드 이거 두 개가 필수 스킬인데 벤전스가 1130만, 다크 가드가 3390만입니다. 두 개 합쳐서 4500만이거든요. 초반에 과연 4500만을 모아서 이걸 배울 수 있을까? 차라리 신성검사로 명코를 모으는 게 마음이 더 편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좀 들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좀 암흑기사는 신섭에서 하는 거 조금 부정적인 입장입니다. 그런데 어디까지나 저의 생각일 뿐이고 실제로 해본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얘는 이런 생각이구나 라고.
신섭에서 뇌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 생각에는 일단 초반에는 날라다닐 것 같아. 왜냐면 뇌신의 기본 스킬은 사기입니다. 일단 있을 게 다 있어요. 리넴 역사상 최강의 사기 스킬이라고 불리우는 체인 라이트닝, 그리고 카베 있죠? 선점기 있죠? 그리고 썬더마크는 뭐, 그리고 광역도 Static Field, 거기에 뇌신검 들면 포텐셜, 거기에 체라까지 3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들이 기본 스킬이에요. 그래서 이 스킬 구성으로 초반에는 정말 날라다닐 것 같은데 갈수록 좀 우울해지지 않겠습니까? 왜냐면 명예코인으로 배워야 되는 스킬이 무려 56만 개, 썬더 바이탈을 뺀다 그래도 40만 개거든요. 이제 신검이나 투사는 명코 모아서 영스 사야지 이러고 있을 때 뇌신은 좀 우울한 상태지 않겠습니까? <laughs> 물론 일반 스킬 명코 다 배우면 공격력 부분에서 굉장히 떡상하기 때문에 좋기는 좋습니다. 뇌신의 이 스킬 구성은 나온 지 2년 가까이 됐는데도 여전히 막강하니까. 그런데 아무래도 명코 소모가 너무 많다는 거, 그거 배우다가 지치거든요 진짜로. 실제로 이걸 경험해보지 못하신 분들은 모릅니다. <laughs> 명코 스킬 64만 개라는 그 벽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그 산을 넘었을 때 또 우려스러운 부분이 딱 하나 있어요. 스킬 부분에서. 이건 실제로 당한 유저들이 많은데요. 뇌신은 이 오버차지를 배워야 유지력도 올라가고 진정한 뇌신이 되거든요. 과부하가 터져야 되니까. 그런데 이게 안 나오면 진짜 미쳐요. 이벤트 스킬북으로도 잘 안 팔고 스킬 뽑기나 스킬 합성으로 이렇게 노려야 되는데, 와, 이거 안 걸린다고 생각하면 아찔합니다. 저는 이런 분도 봤어요. 전설 오버차지까지 배웠는데 영웅 이게 없어서 사용하지 못하는 분도 실제로 봤습니다. 그리고 뇌신도 MP와 무게에서 자유로운 클래스는 아닙니다. Static Field를 계속 사용하려면 MT익이 있어야 되고 또 가벼워야 돼요. 카베랑 포텐셜이 패시브 스킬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MP가 어느 정도 유지는 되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무게도 좀 가볍게 다녀야 되고, 물론 Static Field를 올리고 안 쓴다고 하면 자유로워지긴 합니다. 그리고 무기 부분은 꽤 매력적이죠. 언제까지고 뇌신검 하나 하면은 꽤 강력한 그거니까. 제 마음속에서 신성검사가 2순위거든요. 그래서 신성검사로 선택한 거고, 만약에 내가 신검을 안 했으면 저는 뇌신을 했을 것 같아. 그렇다면 1순위는 뭔지 물어보실 수 있는데 1순위는 투사입니다. 제 마음속에 1순위는. 일단 투사는 어떤 사냥터에 던져놔도 평균 이상이라고 봅니다. 단일몹 잡는 포우는 말할 것도 없고, 그리고 광역도 좋죠. 체인 플레임이랑 체인 블로우 두 개가 맞물려서 돌아가기 때문에 광역도 꽤 사기입니다. 딱 하나 없는 게 뇌신이나 암기처럼 몹을 끌고 오는 그런 능력은 없다는 건데, 그것까지 있으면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리고 투사 같은 경우는 MP 소모가 없는 캐릭터예요. 포우도 HP 5소모죠. 그리고 다른 스킬들도 MP 소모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물약 왕창 들고 돌리면 땡이에요. 무게라던가 MP라던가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들어가는 재료인 혈청석. 혈청석이 저렴하진 않거든요. 개당 114마대다니까. 그런데 혈청석 들어가는 스킬이 광역 스킬밖에 없습니다. 선점기에도 안 들어가고 포우에도 안 들어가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연료를 많이 먹는 캐릭터도 아닙니다. 뇌신, 암기, 신검에 비하면 확실히 저렴한 캐릭터예요. 거기다가 일반 스킬에 들어가는 명코도 그렇게 많이 없죠. 기존 서브면 아예 없다는 표현이 맞을 텐데 신섭은 명코를 쓰긴 써야 될 거예요. 왜냐면 각성 스킬 있잖아요. 아마 신섭의 극초반 특징상 이게 기존 서브처럼 100다이아 미치진 않을 거거든요. 아마 명코 4만 그 정도의 값어치에 진짜 판매가 될 겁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요. 그래서 기존 서브는 이거를 다이아로 배우지만 신섭을 시작한다면 각성 스킬 4개 중에 하나는 명코로 배워야겠죠. 저는 발라카스 배울 것 같습니다. 4만 개로. 그리고 이제 스킬에서 또 하나 걸리는 게 있는데 체인블로우랑 하트시커입니다. 하트시커가 1130만이고 체인블로우가 3390만이거든요. 이거 두 개는 스킬 뽑기 스킬 합성에서 안 나와요. 그래서 아데나 모아서 배워야 되는데 4500만 모으기가 쉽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좀 짜증이 날 것 같아. 특히 선점기가 1130만인 건 좀 마음에 걸리죠. 그리고 투사 같은 경우도 신검과 똑같이 명코와의 싸움만 잘하면 어느 정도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영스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전스는 보일링 블러드 이거. 보일링 블러드는 혈맹상점에서 200만 명코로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딱히 어려움도 없어요. 아, 패링. 패링 같은 경우도 사냥에 도움이 되긴 됩니다. 저도 패링을 배웠죠. 패링 회피라고 패시브가 또 따로 달리거든요. 그런데 엄청나게 좋고 그러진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 이 정도라고 생각했으면 저는 안 배웠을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전스 필수 스킬 사냥용 Boiling Blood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명코 모아서 영스만 꾸준히 배워주면 되는데 투사는 이 영스가 정말 조화롭습니다. 일단 Dragon Shield 방어 5에 몸리덕 10이에요. 그리고 Dragon Armor Impact, 이거는 폭젠존에선 계속 터진다고 봐야 되거든요. 3단이면 리덕 5 효과예요. 3단이면. 그래서 폭젠존 한정으로 리덕 5가 계속 붙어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Reflecting Shield 데미지 감소 5%고, 그리고 Dragon Master Impact 각성 스킬 강화해주면서 이제 내가 좀 모자란 거 각성 스킬로 빼고 다닐 수 있죠. 뭐 발라카스 빼서 딜을 올린다거나 안타라스 빼서 방어랑 리덕을 올린다거나 뭐 자기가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이것도 꽤 매력적입니다. 각성 스킬. 그리고 이제 Chainsword Mastery로 확률댐 추가되고, 그리고 이제 딱 하나 문제가 있다면 이겁니다. 포우슬레이어 임팩트.
이거를 진짜 안 팔아요. 이벤트 스킬 북으로 판매를 한 적이 있긴 있거든요. 그런데 진짜 안 팔아요. 거의 스에나 유니크급입니다. 진짜 잘 안 판다는 거 이거. 이게 가장 중요한 스킬이긴 하거든요. 아무래도 포우가 메인이다 보니까 그 포우의 능력치를 올려주는 포우 슬레이어 임팩트가 정말 완전 소중한 스킬인데 잘 안 판다는 이 단점이 딱 하나 있습니다. 이거 빼면은 나머지는 이제 명코와의 싸움만 하면 되니까. 그리고 영웅 스킬들 하나하나 봤을 때는 그렇게 좋지 않은데 이 생각이 드실 텐데 이거를 다 배웠을 때 정말 조화로워요. 뭔가 모자란 부분을 이렇게 하나씩 메꿔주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저는 투사가 1순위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왜 너는 투사 안하고 신검으로 하느냐 물으실 수 있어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똑같은 클래스 안 할 거라고. 제가 투사 있고 뇌신 2개 있고 광전사 하나 있고 뇌신 하나 이번에 마검사로 바꿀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신서버 시작하려고 하는데 솔직히 얼마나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시작을 다른 클래스로 잡고 싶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는 투사를 생각했습니다만 그냥 내 마음속에 2순위인 신검으로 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제 원거리는 어떻습니까? 질문을 좀 자주 주시는데요. 그리고 원거리는 제가 진짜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원거리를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진짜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제 저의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모두가 공감하는 그런 이야기는 아닐 거라고 보는데 저는 그랬었다는 거. 저는 리넴을 시작할 때 항상 원거리로 했습니다. 처음 접한 리넴이 판도라 2서브였는데 요정으로 했어요. 그런데 그게 지금은 투사가 되어 있죠. 그리고 블루디카 서브이 처음 나왔을 때 총사로 시작했습니다. 그게 지금 광전사가 되어 있어요. 다음으로 했던 서버는 기르타스 서버인데 거기서도 첫 시작은 총사였습니다. 그런데 그 캐릭 버리고 다시 키웠어요. 지금 뇌신이죠. 초반에는 항상 최고였습니다. 사람이 득실득실하다 보니까 원거리가 좋을 수밖에 없었어요. 총사는 일반 스킬 배우는데도 문제가 전혀 없죠. 아데나만 있으면 되니깐요. 그런데 제가 왜 중간에 계속 바꿨냐면 항상 똑같은 레파토리였습니다. 잘 하다가 5만 2, 3층 정도 진출했을 때, 그리고 일반 던전에서는 용던 졸업하고 화던 정도 넘어갈 때, 아니 이게 사냥을 너무 못하는 거야. 그 구간만 가면은. 그 구간만 버티고 어떻게 spec up을 잘하면 됐을 것 같은데 항상 그 구간을 못 버티고 탈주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하는 건 마지막이 기르타스 서비니까 지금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꽤 예전 이야기예요. 지금은 마챔 매크로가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 마챔 매크로만 쓰면 제가 추억하는 그 정도는 아닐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저는 그게 거의 트라우마 비슷하게 박혀 있어가지고 원거리로 끝까지 가본 적이 없으니까, 중간에 항상 바꿨으니까 그 구간에서 항상 짜증내고 게임 재미없어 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총사 같은 경우는 혈맹상점 스킬도 진짜 배울 게 없죠. 진짜 구립니다. 스킬 뽑기 팩이나 스킬 합성에서 뭐 하나 걸리지 않으면 와 이거 영웅 스킬로 넘어가는 그게 만만치가 않아요. 구독자 형님들은 원거리가 맞다고 보십니까? 저는 섭 초반은 무조건 원거리가 최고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그런데 얼마나 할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사냥터는 다 한 바퀴 돌아보고 끝내고 싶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했던 이야기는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는 이걸 봐주시는 구독자 형님들은 어떤 클래스를 선택하실까, 이 부분이 굉장히 궁금한데요. 혹시 저에게 조언해주고 싶으신 것이 있다면 댓글로 한 줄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그 댓글을 보고 이제 시작하려고 하시는 초심자 유저님들은 정말 참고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하는 말보다 댓글을 보고 참고하는 게 더 많을 거예요. 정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검사도 어떻게 나올 줄 모르죠. 마검사가 진짜 미친 캐릭터로 나온다면 무조건 마검사로 시작해야지. 그런데 아직까지는 모험이잖아요? 진짜 좋을지 안 좋을지 모르니까. 물론 신캐는 항상 정답이긴 했습니다. 해서 영상 여기까지고 마지막 1영상 1러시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1영상 1러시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암흑기사의 이벤트 던전 사냥이란 정말 경이롭네요. 나 이거 81대 바꿨거든요? 5만이랑 이벤트 던전 나올 때만 이렇게 사냥을 돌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신 차리고 보니까 지금 86이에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여기서 30분 사냥했는데 1.4% 올랐어. 정말 경이롭다고 할 수 있고요. 이러니까 암기 부캐를 안 키울 수가 없죠. 1영상 1러시 심플하게 각성 한 번만 도전하겠습니다. 여기는 이거 대포로주만 딱 하고 이제 안 할라 그러는데 이게 또 안 걸리네요. 반짝하기를 제발! 아, 진짜 각성을 끊어야 되거든요. 각성을 끊고 합성으로 계속 해야 되는데 그 번쩍하는 이미지 있죠. 솔직히 컬렉 올라가는 것보다 그거 보고 싶어서 하는 것 같아, 나 아무래도. 뭐 하나 더 하고 싶은데 오늘 영상이 너무 길어가지고 좀 심플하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